Atom Array 하나 더 볼게요. Atom이 뭐죠? 원자죠? 어, 큐브, 큐브를 선택해 보시고요. 이거 Atom Array 재밌어요. 큐브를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음, Atom Array를 선택해 주시고요. 큐브를 atom에 집어넣으면 이렇게 돼요. 이게 그 선, 선이, 네, 선이 모델링이 돼서 나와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무슨 뭐지, 그 자, 진열장, 장식장처럼. 음. 네, Atom Array 여기, 여기 있어요. 여기. 네. 어, 그래서 그 분자 배열처럼 만들어 주는데, 일단 거기 Atom Array 선택해 보시고요. 지금 이 두께가 있어요. 여기 두께. 지금 Display Gourdo Shading Line으로 볼게요. 음, 거기 Spline Radius, 얘가 그 좀 아니 sphere죠. Sphere radius 요거의 크기고, 실린더가 이제 요 크기인데, 예, 실린더 radius는 실린더는 sphere보다 크게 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똑같이 팔십팔 이렇게 해주시면은 동일한 사이즈가 돼서 약간 케이지 같이 보이는, 예, 그런 형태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예, 이런, 이런, 이런 형태의 모델링이 필요하다 하면은 이렇게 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어떤 장식장이나, 그리고 이제 요 둘레, 둘레를 돌아가는 subdivision이 요거 팔 있는데, 이건 또 뭐 이렇게 올리거나 낮출 수 있는 거고요. 만약에 뭐 사로 한다 그러면은 각, 각지게도 할 수 있는 거고, 이렇고요. 네, 좀 조금 가늘게 할게요. 어, 어, 실린더, 아니, sphere radius 육, 실린더 radius도 육으로 맞출게요, 그냥. 그 다음에 그 큐브, 큐브 아직, 음, 폴, 저, <clears throat> 도형으로 살아있죠. Segment를 엑스와이제트 삼삼삼 해볼게요. 이거는 여러분들 그 뭔지 알 거예요. 어렸을 때 놀이터의 정글짐 같은 이런 형태도 할 수 있어요. 큐브를 버리고 큐브를 빼서 delete 할게요. 요 sphere를 가지고 어떻게 만들어지나 한번 보죠. Sphere 생성해서 큐브 안으로, 아니, Atom Array 안으로 집어넣어 볼게요. 이렇게 돼요. 무슨 망, 그 대나무, 대나무 뭐지? 망같이 되죠. Atom Array 선택하시고, 예, sphere radius를 사로 좀 줄여볼게요. 실린더 radius도, 예, 실린더 radius는 삼, 이렇게. 이로 볼까요? 조금 더 가늘게 볼게요. 예, 사, 이 이렇게 했고요. 그러면 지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게 되죠.
그래서 이런 케이지 형태도 제작할 수 있고요. 그 타입을 standard, hemisphere. 어, 이거 무슨 소쿠리 같은데? 소쿠리 같은 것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뒤집으면 소쿠리지 뭐. 서른두 개. 그 뭐 낚시할 때 쓰는 <laughs> 물고기 잡는 망 같은 거. <clears throat> Hemisphere, tetrahedron 이런 것도 있죠 뭐. 네. Hexahedron, octahedron, 네, 뭐 이런 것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모델링이 돼요. 네. Standard. 뭐 하나 재밌는 거를 시도해 볼게요. 큐브를 하나 선택해 주시고요. 음, 큐브를 X, Y, Z, X를 오십, 아니다. 한 X를 팔십, 음, Z는 백으로 일단 줄이고, segment Y를 팔로 할게요. 팔, 팔, 육, 여섯 개만 돼도 될 것 같아요. 아니야, 칠. 음, 오케이. Segment Y 칠. 크기 보시고요. 얘를 그냥 큐브죠. 이거 make editable 해줄게요. Make editable 해주고 앞면만 선택할게요. 그 polygon mode에서 셀, live selection으로 좌측에 앞면만 쫙 선택해 주시고요. 네, 뒤에는 지워버릴 거예요. 뒤에를 지울 건데 왜 앞을 선택했냐고요? 반전하면 돼요. Select에 가면은 거기에 어, invert, 그래서 invert 유아이, 이거 포토샵의 invert처럼 여기 있어요. Invert. 그러면은 짠, 밖에 선택됐죠? Delete로 삭제. Atom을 선택할게요. Atom cube를 atom에 집어넣어 주시면, 어우, 사다리가 필요한 분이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Atom Array에서 지금 어, sphere radius 오, cylinder radius를 삼 이렇게 해서, 네, 튼튼한 사다리인가요? 네, 사로 할게요. Cylinder radius. 어우, 됐다.
자, 요거 아톰 어레이 있죠? 얘를 오른쪽 클릭해서, 음, 요거를 이제 객체로 만들 수 있어요. 이제 이렇게 디자인이 다 됐다라고 하면은 current state object, 네, current state object 하시면은 이렇게 해서, 네, 하나의 객체로 딱 빠져나와요. 얘가요. 네, 그러면은 여기 큐브, 네, 큐브 하나로 됐죠? 여기 null, null 안에 들어있는데, 네, 이거 그냥 큐브 밖으로 빼서, 네, 지금 polygon mode, move tool, 네, 이동하시면 이렇게 사다, 사닥다리가 됐어요. 네. 그래서 이거를 이름을, 네, 사다리, 네, 가-, 간단 사다리, 네. 네. 복사, 복사하셔가지고 하우스에다가 필요한데 그냥 놓고 쓰세요. 음, 배치하시고, 얘 어디 갔냐? 네, Z, Z축을 샵, 아, 여기 있군요. 음, 집 속에 들어있네요. 자, 여기 polygon mode로 해서 원하는데, 예, 적당히 스케일, 이거 옥상에 못 올라가는 분들은 <laughs> 이거 이렇게 놓으시고, 예, 배치하세요. 여기 로테이션, 로테이션으로 이렇게 돌려, 돌려주세요. 이렇게 돌려주시고, 음, 돌려주시고, 밑으로 내리면 되는데, 이거 내릴 때 문제가 있죠? 내릴 때, 어, 이렇게 대각선으로 내려가잖아요. 그대로 지금 요, 이렇게 딱 윗부분이 단 상태에서 그대로 수직으로 내리려면 이게 축 방향을 바꿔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얘가 있어요. 여기. 지금 엑시, 아, Enable Axis 요거를, 아, 왼쪽에 있군요. 네. 여기 여기 보시면은 왼쪽에 왼쪽. Coordinate System 요거 그 클릭하시면 지구본 모양으로 바뀌어요. 그러면은 이 축 방향이 이 스테이지 기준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밑으로 내릴 수 있어요. 네. 사다리 선택해서, 네, 이렇게 그대로 지금 얘는 아니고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밑으로 내려서 배치. 음. 여기다가 재질을 하나, material, 음. 창이 그냥 뭐 끄집어지네. 새로 하나 추가해서 그냥 진한 색으로 하나 줄게요. 그냥 얘는 네, 그냥 회색으로, 은색, 은색 사다리가 많죠. 네, 은색으로 줄게요. 이렇게 해서, 네, 어, specular strength 한 오십 정도 줘서 좀 반짝이게 하고, 네, reflectance에서 사다리에다가 주시면은 render view 했을 때 어우, 멋진 사다리. 그 햇빛이 비치니까 이렇게 돼요. 약간 누렇게 누, 누리끼리하게 나오고요. 이거 좀 약간 해질녘 시간이라 그래요. 아침 시간이라. 자, 그래서 그 옥상에 못 올라가는 분들은 사다리를 잘 놔주세요. 이런 간단한 모델링, 어, 좀 이렇게 기본적인 어떤 기능들만 생각하셔도, 예, 그렇게 디테일한 그런 작업이 아닌 이상은, 예, 우리가 뭐 사다리를 정밀하게 설계하고 이러는 건 아니니까, 예, 어느 정도 기본적인 어떤 기능의 조합만으로도 필요한 사, 필요한 사물들을 좀 만들 수 있어요. 예. 뭐 이제 생각해 보시면 이제 의자나 책상 이런 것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예, 여러분들이. Atom Array. 예. 요거를 이제 물체, 하나의 완성된 물체로 만들어주는 current state object, 요거 기능도 하나 체크해 두시고요. 객체로 뽑아내는, 원본은 놔두고 뽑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런 Atom Array를 어디다 써먹을까 하지만 이런 식으로 약간 그런 케이지나 이렇게, 이렇게 막 그런 철창 같은 그런 게 필요할 때는 의외로 쉽게 이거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어요. 복제하는 방법, 예, array하고 그 다음에 symmetry 두 가지 배웠고요. 자, 여기까지 오늘 새 기능 배워보고요. 네, 혹시 지금 예, 예제 기능 한 것 중에 안 된 거 있으면 질문 주시고요.